생각부터 하지 말고.
그 중간에 대사 있는 그거를
공연 다섯 시간 전, 김갑수 씨는 예능 프로그램 진행자로 인천 야외 촬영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아이돌 못지않은 바쁜 스케줄의 갑수 씨.
자, 다시 나갑시다. 자, 결정했습니다.
촬영이 시작되는 순간 진행자로서 최선을 다합니다.
우와! 틀림없어. <laughs> 백 개요! 맞았습니다! 하하, 이야. <laughs> 보세요. 오! 자, 박수 한번 치세요. 예, 박수 한번 쳐. <laughs> 예. 야, 앞에 아주 수많은 스태프들이.
극단에 가지 못해 마음이 무거울 텐데도 그런 내색 전혀 없이 촬영을 끝냅니다. 그리고서는
아, 이거 공연은 몇 달 할 거야. 어, 몇 달 하니. 아, 나는 내가 출연하는 게 아니고 내가 연출을 한 거라니까. 연극을. 어, 그러니까 나는 이제 어, 알았어. 음.
바쁜 일정 속에서도 지인들에게 열심히 공연을 알립니다.
오케이, 알았어. 음, 음, 음.
같은 시각, 연출가 김갑수 씨의 자리는 여전히 비어있죠. 남편의 첫 연출 작품이다 보니 지금 이 순간 어느 누구보다 더욱더 책임감이 느껴지는 아내입니다.
알았어. 화 좀 내지 마. 인상 좀 쓰지 마. 넌 웃을 때가 제일.
김갑수 씨가 없어도 최종 리허설이 무난하게 마무리되는가 싶더니
또 시작한다.
아, 허풍 아니라니까 그러네.
아, 그래, 만들 수 있다고 치자.
다시 해. 다 준비해서 다시. 무슨 리허설을 어, 니들 멋대로 지금 안 담고 지금 이게 뭐 하는 짓들이야?
뭔가 잘못된 걸까요? 갑자기 심각해진 분위기.
리허설이 하다가 중간에 끊어진 거예요?
그게 원래 이제 원래 리허설이 이제 공연처럼 해야 되거든요. 그 이런 소품 같은 것도 다 준비해서. 근데 아까 그냥 그냥 해가지고 혼났어요.
실제 공연과 똑같이 해야만 하는 최종 리허설. 소품으로 쓰일 중국 음식을 미처 준비하지 못했던 겁니다. 공연 두 시간 전. 이제야 극단에 도착한 김갑수 씨.
안녕하십니까. 하... 어, 그래요.
소품이 준비되지 않아 최종 리허설이 중단된 사실을 알 리가 없는 그이지요.
식사하고 오셨어?
응?
식사?
어, 글쎄, 밥을.
아내는 아무 일 없다는 듯 그를 맞이하는데
뭐 연습한 대로 나오는 거지 뭐.
어, 사실은 뭐 내 입장에서는 어, 만족스럽지 않은 부분이 많죠. 근데 그건 뭐 내가 시, 연출력이 떨어지거나 아무래도 부족하니까 그런 것도 있고, 또 내가 생각한 대로의 어떤 <clears throat> 그 내가 생각한 이제 그런 모습이 무대 무대에서 이제 만들어져야 되는데 모르겠어요. 관객들이 이제 이해를 할지 받아들일지, 뭐 그렇게 받아들여주면 좋은데 뭐 다 보는 사람들 마음이니까 알 수가 없죠.
최종 점검을 차분히 상의하는 아내.
칼국수가 됐든 라면이 됐든 너무 몇 가당 안 돼가지고 조금 갖다가 줬어.
어, 근데 쉽지 않을 거야. 어, 조금 더 해봐 그러면 보이게. 어.
너무 없어 보이잖아.
<laughs> 서연이가 아까워가지고 조금 <laughs> 반만 끓였나 보지.
딱 몇 개 그냥 줘. 그러니까 서연이가 되게 미웠나 봐, 장모이가.
할 게 많아요. <laughs>
많이들 오셨네요. 네, 이번 서울 테러는요, 아, 저희 극단 배우세상의 대표님이신 김갑수 선생님께서 예,
몇 명 안 되는데 많이 왔다. 아, 아 감사합니다.
실제 공연 분위기 그대로를 살려보는데
연극 인생 삼십오 년 만에 첫 연출이라고 하십니다.
아, 많지.
네, 많은 홍보 부탁드리고요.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디어 연출가 김갑수 씨가 지켜보는 가운데 최종 리허설이 시작됐습니다.
너 게임만 하냐? 취업 사이트 들어가서 일자리도 알아보고 입사 지원서도 쓰고 뭐 그러다 출출.
그런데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진작 말을 하지.
그의 얼굴 표정이 굳어지기 시작합니다.
다음 달 월세 내, 내가 낼게. 어, 면접관이 갑자기 영어로 물어보는 거야.
무슨 문제가 있는 걸까요?
영화 면접 갔다 왔어요? 내가 영어만 약하잖냐. 갑자기 당황을 해갖고 저 I 저 파트타임 알바했는데요.
후반부로 갈수록 더욱더 어두워지는 김갑수 씨의 얼굴. 최종 리허설이 그렇게 끝났는데요.
어, 수고했고. 재영이 오늘 할 수 있나? 너 할 수 있어 오늘? 공연 수연이랑. 응. 아, 바꾸고 싶어서. 응. 응. 이 팀은 내가 못, 못 보겠다.
하, 야, 이 초반부터 완전히 난 볼 수가 없어.
과연 막이 오를 수 있을까요?
귀가 아프네요, 이쪽 귀가.
삼 회 정도 사용하시고.
네. 좀 있으면 올 거니까. 안 왔네? 응, 안 왔어. 정재, 얜 대내라니까. 정재는 내가 최고로 치는 내 후배야.
연락도 안 받으실 거.
뭐야? 우린 안 오면 바로 안 된다는 거니까. 아, 좋아. 알려줘.
장난기도 많으시고 또 이렇게 뭐 오토바이, 장난감, 뭐 자동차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좋아하시고.
잔재미는 없어요.
뭘 드시면 드셨다는 거를 확실히 보여주세요. <laughs> 뭘 드시면 항상 <laughs> 이런 거 있죠.
의외로 잘 삐지세요.
어, 조금 삐지시는 그런 거 있어요.
뭔가 제가 챙기는 걸 바라는 게 아니라 제가 뭔가를 계속 해드리고 싶은 그런 그런 이상한 매력이 있으세요. 정말로.
평소에는 진짜로 애기 같으세요.
순수성이 좀, 또는 또 인간적인 면, 뭐 이런 면들이 아이라고, 아이 같다라고 얘기해 주시는 거 아닌가 싶네요.